네, The Show 시청자 여러분, I'm your boyfriend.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대박.
진짜요? 진지하게 해야겠네. 진지하게 하자. 도전! 트위들덤 쌍둥이.
둘이 같은 역할을 맡았어요.
도전!
고스트 팡팡!
아, 보시죠.
내가 지킬 거야.
많이 오래됐네요.
역시 저거예요.
도전!
빨리! 아, 뭐해?
야, 멤버 디스를 이런 식으로 하냐?
안 돼요! 아, 형!
아니, 형 여동생 있으시잖아요.
제 동생은 우리 멤버들에게 주기에는 아깝습니다.
아, 형!
미안하다. 미안하다. 도전!
어! 영민 광민이에요.
아, 반대야. 반대야.
아니야.
왼쪽이 광민이, 오른쪽 영민이야.
아, 맞아. 우리가 왼쪽이야. 아니야, 왼쪽이야.
야, 네가 널 못 알아보면 어떡해.
광대의 생김새가 둘이 달라요. 얘가 여기가 좀 더 이렇게 바깥으로 대각선 쪽으로 튀어나와
도드라져 있고. 아, 좀 봉긋하다고?
멀고 좀
그러네. 얘가 없네.
좀 광대로 구분을 하면 되겠구나.
11살이요.
11살. 오, 민우, 동현, 성공!
민우가 굉장히 자상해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거지. 집중해, 집중해.
도전! 킬리만자로의 표범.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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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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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이프렌드였습니다. The Show 플레이!